안녕. 오늘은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어떤 것들을 하는지 소개해줄게. 먼저 유아교육과에는 특별한 네 가지 동아리가 있어. 이 동아리들에 대해서는 우리 별이와 다리가 소개해준대.
안녕, 나는 별이.
나는 다리야.
우리는 예쁜 목소리와 즐거운 이야기로 인형극을 선보이는 샛별이야.
맞아. 그런데 유아교육과엔 또 다른 동아리도 많다던데?
뭐? 무슨 동아리?
먼저 만화 주제곡에 맞춰 신나는 율동을 선보이는 빗방울이 있어.
우와, 정말? 보러 가자.
다음은 작은 음악회도 하고 어린이 뮤지컬을 선보이는 장랑이 있어.
그것도 너무 기대되는데? 보러 가자.
톡톡 터지는 꽃망울들, 퐁퐁퐁 흐르는 시냇물, 짹짹짹 새들도 노래하는 봄봄봄 따뜻한 봄이래요.
마지막으로 정성스럽게 만든 코스프레 옷을 입고 아이들을 맞이해주는 가지가지가 있어.
와, 보러 갈래!
유아교육과에 온 걸 환영해. 우린 정성스럽게 만든 옷을 입고
아이들을 맞이해주는
가지가지라고 해.
우와, 유아교육과에 정말 멋진 동아리가 많구나.
그치? 유아교육과에는 특별한 것도 있어.
정말? 가보자!
유아교육과에는 특별한 강의실이 있어. 소개해줄게. 따라와. 여기는 바로 유희실이야. 우리는 여기서 다양한 특별한 활동을 배워. 먼저 악기를 배워.
안녕! 우리가 어떤 악기를 배우는지 소개해줄게.
우리는 우쿨렐레를 배워. 우리는 피아노도 배워.
우리는 장구도 배우지.
우리 악기 연주하는 거 잘 배웠니? 이번엔 모의 수업하는 거 봐볼래?
나는 지금 수업에 사용할 계획안을 쓰고 있어.
나는 지금 모의 수업에 사용할 교구를 만들고 있어.
소나무, 선생님이 들려준 노래 잘 들어보았나요?
네.
그럼 우리 이번에는 소나무랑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해요.
네.
하나, 둘, 셋, 넷.
새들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새싹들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시냇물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땡땡땡땡땡땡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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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쫄쫄쫄쫄쫄.
이제 우리가 배운 것들을 가지고 유치원으로 가보자.